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졌는데? 감사합니다.
아, 빡쳐.
빡쳐 빡쳐 빡쳐.
너무 링 뽑고 한 게 없었다. 아니, 씨, 입구 열어둬가지고.
게임을 볼까 한번? 이거 또 안 하나? 언제 하지 이거? 기다려보자 이거. 하겠지 무조건 게임에. 언젠간 한다 맞지? 게임하면서. 그리고 또 있다 게임하면서 하는 거. 아 조졌다. 아 조졌다. 아 조졌다. 요새 뭐 추가된 거 있나? 어? 아 나 요즘에 거의 엄청 오랜만이라 가지고. 나 스타 방송을 안 본 지 진짜 오래돼가지고. 오케이, 히잉 나오면 100개. 야, 히잉 나오면 100개. 히잉 나오면 100개. 오케이, 현택이 미션 나이스. 가자. 뭐 추가됐나? 아, 개 짜증나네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오늘 복귀했어요? 아, 오케이 오케이.
아이.
아, 개 짜증나네. 아, 그걸 많이 한다고? 조졌다 나오면 100개. 오케이, 나이스 나이스. 티프님 조졌다 나오면 100개. 조졌다 100개. 조졌다 100개. 히잉 나오면 100개. 제라님 개 짜증나네 100개. 오케이 나이스. 아니 디저는 잘 안 나와. 그러니까 이기는 상황에서 약간 좀 기분 좋을 때 하잖아 디저는. 그지? 아쉽 아쉽 이거? 아, 아쉽도 많이 나온다. 맞다. 아쉽도 많이 나온다. 아쉽 조졌다. 아쉽 조졌다. 이거 동시에 나오면 오케이 나이스. 아쉽 조졌다. 아, 개 짜증나네. 히익 오케이. 안 좋은 상황이 많다. 아니 안 좋은 상황이 나와야 돼. 이거 안 좋은 상황이 나와야 돼 무조건. 그지? 이러면 안 되는데? 아니 이거 안 좋아. 이런 상황 나오면 안 돼. 제발. 나 됐다 됐다. two zealot 나오고. 아니 뭐해? 왜 two zealot도 왜 안 나와? 아, 끝났잖아. 잠깐만. 오케이 오케이. 이거 잡고. 오케이, 본진 잡았다. 본진 잡았다. 오케이. probe랑 같이 막아. 아, probe랑 막으라고. 아, pylon 깨지면 끝났잖아. 아니 뭐해. 아, 끝났다. 아 씨. 제발.
아, 못 보시나?
아, 끝나겠는데 이거. 아씨 나왔다는데? 아씨 나왔다며. 나이스. 멀테 되나? 멀테도 안 들리지 않아? 제발 제발. 멀테도 안 되고 저글링 다 잡히고 조졌다 나오고. 제발 제발. 졌다. 내가 있다고?
아, 아니 뭐해. 아니 이걸 못 막아.
아, 왜 이렇게 링이 안 와, 씨.
어? 이건 노인정? 아 너무 못 막는다. 아, 끝났다 이거. pylon 깨지면 끝나. 이거 못 막아. pylon 깨지면. 한번 꼬라야 돼. 저글링 한번 꼬라야 돼. 아 근데 아 바로 뗐어. 아 끝났다. 끝났어. 안돼 안돼 안돼. 저글링 숫자 너무 많아. 제발.
아, 왜 이렇게 링이 안 오냐, 근데?
아 역전 안되나 이거? 본진 캐논 오케이. 본진 캐논 완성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거 안되겠지? ling 다 꼴고, ling 다 꼴고 갑자기. 아 조졌다. 제발 제발 ling 다 꼴고. 제발 제발 다 꼬라라 다 꼬라라 다 꼬라라 다 꼴고 조졌다 조졌다. one cannon에 다 꼬라라. zealot 나와라 zealot 나와라 제발. 알공이님 아씨.
아, 씨. 아니.
외고 구종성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 누구냐 넌.
한 판 더 있잖아. 어제 한 판 더 있죠. 아씨 나왔대. 아씨 나왔대. 아씨 나왔대. 아씨 나왔대. 아씨 나왔대요. 아씨 나왔대요. 아씨 누구세요? 아니 이거 한 판 더 있잖아. 맞게임 한 판 더 있어요 이거.
아, 근데 이 판은 질 것 같다.
뭐야? 아, 전력 분석하네, 또. 전력 분석하네.
초반에 좀 안 좋은 상황이 나와야 돼, 근데. 아, 라돈님 어서오세요. 라돈 오빠 어서와요. 아씨, 오드론이네. 뒤져 300개, 뒤져 300개. 오케이. 징호루님 뒤져 300개.
아씨, 일로 괜히 보냈다.
아씨, 아씨 인정! 아씨 인정!
아, 나 바본가, 진짜?
아씨 인정! 아씨 인정!
뭐지?
아씨 누구세요?
도봉산 칼잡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아, 우리 또 도봉산 칼잡이님. 아, 100개 감사합니다. 아씨 인정, 오케이.
7시 아니면 5시네.
아씨 먹었고. 뒤져! 이거 나오면 되죠. 300개. 뒤져 하면 300개죠. 뒤져 하면 300개. 오케이. 좋다, 이거.
아, 소치 안 보냈네.
아, 조졌다. 조졌다. 가자.
왜 이렇게 빨리?
그러니까 지금 뭐뭐 남았냐면, 아씨는 성공했고, 뒤져! 아, 조졌다. 이거 맞지? 아, 개짜증나네. 아, 개짜증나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4개.
왜 이렇게 서치 빠르냐?
제발. 오케이, 뒤져. 뒤져 다 가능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아, 잠깐만. 아, 포진데. 아, 이건 안 된다. 씨. 아, 장기전을 안 가네.
씨발.
둘 중에 하나야, 이거는. 이 둘 중에 하나야. 뒤져 나올 수도 있고, 아니면은 개짜증나네 조졌다 두 개 다. 잘 싸워야 돼. probe 잘 싸워야 돼, 이거.
토스가 졌어 이거. 토스가 졌어 토스가. 아니 토스가 졌다고. 이거 못 막아 이제 저글링 계속 뛰면. 아, 토스가 졌지. probe를 나왔으면 막아야 돼 원래 저거에. probe가 나오면은 저글링을 막아야 되고 probe가 안 나오고 막는 게 원래 그거야. 뒤져. 아니 왜 이렇게 벌퍼가 심해. 일반 가지고.
에헴. 또 들어맞는 것부터 연습해야겠네.